안녕하십니까. 칠십다섯 번째 어, 주제는 하이데거의 jeweilen, jeweils, jeweilig 이 세 개, 세 개의 단어에 대하여 어, 여러분들에게 어, 강좌를 열겠습니다. 아, 저는 이 단어에 대한 오해 때문에 레비나스가 하이데거의 존재 개념을 오해했고, 어, 데리다는 제가 볼 땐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자기의 그 공시체계를 어, langue로 갖고 가면서 écriture 문자를 어, 그 뭐야 archi écriture 갖고 langue입니다. Langue. 그거는 문자가 아니에요. 어, 그게 원문자라든지 문자 개념을 옹호하려고 공시체계로 갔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두 개, 두 명의 학자가 하이데거의 존재 개념이 어, 되게 역사적이고 생, 그, 니체의 생성을 닮았다는 거를, 생성의 존재를 닮았다는 걸 알고 있었다고. 어. 그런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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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다는 이 존재 개념을 저리로 갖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정태적이고 뭔가를 내 존재 안에서 막 이걸 다 포섭하면서 막 지배적인 어떤 이런 걸로 갖고 갔다고. 타자 지배적인. 어, 절대 아니죠. 어, 그거는 절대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강좌를 열겠습니다. 하이데거는 이 부분은 사실 되게 어려운 주제입니다. 지금, 지금 제가 하는 이 부분은 어려운 주제고, 철학자들도 오해를 할 정도로, 어, 그, 저, 하이데거를 오해, 오해를 하, 할 정도라는 거죠. 어, 그런데 존재와 시간은 사실 철학적으로는 일 페이지부터 육십 페이지, 뭐 그 정도? 페이지 수를 정확하게 몰라. 앞쪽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그가 자기의 철학을 전개하는 그 뭐야, Besorgen. 그러니까 배려의 세계부터가 아니고, 어, 그, 그 뭐죠? 음. 그게 후기 하이데거는 거의 수도사로 갔다고 보면 되고, 어, 전기 하이데거는 되게 전투적이죠. 어, 그러면서 서구 형이상학 전체를 눈앞에 있음의 철학, 현존의 철학으로 규정을 하죠. 그죠? Vorhandenheit로 규정을 하, 하고, 이걸 데리다가 자기 자, 책에도 갖고 가죠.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이, 이 하이데거의 존재 개념은 파르메니데스나 플라톤이나 그리고 하이데거 이전까지의 인식 안에 있는 존재라든지 이런 인식론적 존재가 아니에요, 이거는.
어? 이거를 알아야 된다고. 그게 하이데거의 기초 존재론은 무슨 뭐 이론이나 뭐 이런 뭐 이런 게 아니라고. 어, 이게 아니고 우리의 일상적 삶에서 인간이 살아가는 그러한 출발점이 바로 이 존재, 생성의 존재 의미를 밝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존재 개념은 절대 우리, 우리가 그 후설과 같이, 어, 그 뭐야, 표상을 통하여 들어, 들어간, 어, 이, 이 존재 개념, 어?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이 실제의 이, 그 뭐야, 환원을 통하여, 어, 들어온 것을 재구성하면서 세계의 존재 의미를 밝히는 이런 수준이 아니라고. 이거는. 이거는 인식론하고 인식론 바깥에서 인식론을 해체하는 존재 개념이에요. 어? 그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레비나스는 이 각기 그때마다라고 하는 jeweils, jeweilen, jeweilig, 이 하이데거가 자주 쓰는 이 존재와 시간에서 밥 먹듯이 나오는 이 각기 그때마다라고 하는 이 이기상 교수님도 탁월하게 번역했습니다. 이거 이 단어는 사실 그 한국 사전에는 그때마다 이래밖에 안 나와요. 근데 얘는 각각이란 뜻이 있거든. 그래서 이, 이 jeweilen을 어, 이기상 교수님은 강조를 해서 각기 그때마다, 매번 그때마다 이런 뜻으로 번역했다는 거야. 존재 사건이죠. 매번 인식한다는 거는 존재와의 만남입니다. 존재는 언제나 인식 밖에 있는 거야. 그래서 하이데거는 뭐라 그러죠? 하이데거가 뭐라 그래? 하이데거는 제가 볼 때는 이런 인식론의 어떠한 이런 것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최초로 존재의 시간을 부여한 사람이야. 이해가 됐어요? 시간이 있으면은 이 존재는 생성하는 거죠. 매번 사건으로 만나는 거고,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기획이 동시에 매번 새롭게 매 순간마다 만난다는 거거든. 이게 무슨 정, 정적인 존재, <laughs> 저, 존재야, 이게. 어? 이, 이, 그래서 뭐 형이상학의 틀을 뭐 로고스를 못 벗어났다. 뭐 로고스를 벗어나야 철학인가? 찌는 그러면 공시로 갔잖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인식론과 존재론을 하이데거 이전에 대결시켰던 파르메니데스나 플라톤은 언제나 존재를 인식과의 관계 안에서 봤다고. 하이데거도 그래요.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존재가 뭔 필요가 있어요. 나랑 나랑 아무 상관이 없잖아. 그래서 하이데거는 이 인식론을 후설같이 갖고 가지 않으려고 하이데거가 했던 거는 바로 뭐 존재 물음으로부터 시작한다고. 어? 존재의 의미를 묻는 것부터 시작해요. 이 말은 출발점을 인식론이 아니라 이 존재 물음으로부터 출발함으로써 그, 그 현존재가 자기가 존재가 밝혀지는 특정한 장소, 어? 특정한 시간에 어? 귀속되어 있고 속해 있다라는 거를 어? 미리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하이데거는 결코 무슨 뭐 존재론자 이래가 발음에 이런 고대 존재론자가 아니라고 얘는. 어. 그런데 그거를 <laughs> 오해를 해갖고 무슨 존재를 왜 탈피해요? 여러분들의 존재를 왜 벗어나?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이상 여러분들의 존재는 모든 인간의 존재, 그게 거기서 하이데거가 말하는 거기에 있음, Dasein이라고 하는 독일어의, 이건 번역도 안 돼갖고 영어 번역자인 세계적인 신학자가 또 이걸 번역했잖아. 영어, 영어권에는 맥거리하고 또 로빈슨인가? 그 두 사람은 이거 번역 안, 이거 번역하면 안 된다. 이거는 그냥 Dasein으로 쓰자. 그래, Dasein으로 영어 번역서도 나와 있다고. 그럴 정도인데, 어쨌든 그 장, 그 특정한 어, 장소에 귀속되어서 그 존재 의미는 자기가 귀속된 그 장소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진리는. 이해가 됐어? 내 대가리가 아니라고. 어? 그러니까 이, 이런 방식으로 갔다면 데리다는, 데리다 이게 참 이게 되게 뱀 같은 인간이야. 이 니체를 닮아갖고 어, 이걸, 아, 이걸 아는 거야. 여러분 봐봐. 존재는 바깥에, 대가리 밖에. 그래서 하이데거는 언제나 실존을 강조했고 탈자태를 강조했어요. 여러분. 탈자태가 뭐야? 탈자태. 시간성이 대가리 밖에 있다는 거거든. 이해가 됐어요? 밖에서 우리의 현존재 인간을, 인간의, 인간을 사로잡고 있는 게 시간이라 그랬거든. 이건 하이데거와, 아니, 후설과 칸트를 역으로 뒤집은 거라고. 이해가 됐어? 그래서 이 시간성을 탈자태, 엑스타제라 그래서 다 실존과 엑스타제는 다 뭐야? 밖이란 뜻을 갖고 있다고. 엑스엑스. 이해가 됐어요? 어. 바깥에 있다라는 거야. 바깥에 있으니까 각기 그때마다 매 순간 이해는 언제나 새로운 사건이 돼야 된다는 거야. 무슨 세계가 바깥에 있고 내 대가리 속에서 내가 막 조작하고, 어? 이거는 이차적인 거라는 거죠. 이차적인 거.
이런 혁명을 가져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이데거의 존재론을 무슨 그런 방식으로 봐서는 안 되고, 이런 서구 형이상학을 뒤집기 위하여 하이데거는 이 존재의 시간을 부여해서 생성으로 갖고 갔다는 거야. 이건 나는 니체의 영향이 크다고 봐요. 어? 물론 뭐 헤라클레이토스 토스도 이야기했지만 니체는 이거를 훨씬 더 깊이 있게 자기 존재론으로 힘의 존재론 이래갖고 계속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어, 바깥에서 안을 깨는 방식으로 갔다 그러면, 그러면 데리다도 지도 그런 거야, 지도. 근데 자기는 깰라 그러니까 이게 안 맞거든. 인식과 존재가 짝이 되잖아. 그런데 이게 안 맞으니까 하이데거가 존재와 시간에서 분석한 그 로고스 개념을 갖고 간다고. 아주 독특한 인간이죠, 이 데리다도. 그러니까 이, 이, 이 내, 내, 내 동생 데리다도 있는데, 하여튼 이 데리다라는 이 이름은 독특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 로고스 중심의 말 중심하고, 어? 그 다음에 말이라 그러는 게 어떻게 바깥에 문자, 이 écriture, 그게 그 구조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고. 어? 철학하는 자로서 볼 때는. 그러니까 공시구조를 갖고 와갖고, 어? 그 뭐야, 빠로를 깨는, 깨, 깨는 거나, 하이데거 같이. 하이데거의 존재론이 바깥에 있다라는 거는 그 바깥에 있는 그 존재론이 뭐겠어? 랑그랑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뭐가 있어? 존재가. 존재가 드러나는 거야, 바깥에서. 나는 그걸 인식할 뿐이고, 이해가 됐어요? 내 대가리 때문에 존재가 형성되는 게 아니라는 거거든. 그래서, 그래서 하이데거는 Lassen, lassen이란 말을 자주 씁니다. 그, 저, 저, 그, 저, 존재와 시간에서 Lassen. Lassen이 뭔가 하면은 하게 하다 할 때 영어의 let입니다. Let. Let 정도 되는 건데, 레, let을, 어, 그, 저, 뭐야, 하게 하다라고 쓸 때에 그 동사야. 존재가 드러나게 하는 거거든. 존재가 자기 스스로를 밝히는 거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역사가, 주체가 역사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역사가 주체를 형성한다고 보는 거라고. 이게 하이데거가 다른 게 뭐 있어요? 구조주의, 그, 저, 후기 구조주의자들이랑. 그런데 이 존재 개념을 오해해 갖고 하이데거의 존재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알았어요? 어, 시간이 있어. 응? 어, 생성. 그래서 하이데거는 매번 각기 그때마다 라는 이 단어, 어, 독일어 단어, 이 단어를 저는 레비나스나 어, 또 누구야, 대, 데리다 내가 볼 때 알고 있었어요. 이, 이걸 알고 있었다고. 어, 데리다라든지 하이데거의 존재를 마치 무슨 고대 철학으로부터 생성돼서 인식론적 존재론으로 착각하는 이런 인간들에게 예도가 제시할 수 있는 거는 현존재의 다와 그 다음에 하이데거 그 현존재의 다에서 존재가 밝혀질 때 하이데거가 싸, 자주 쓰는 단어 각기 그때마다 매번 이 단어를 제가 그들에게 제시하겠습니다. 어, 그 존재는 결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그런 형이상학이 아니라고. 그래서 하이데거는 각기 그때마다 매번이라는 자, 단어를 밥 먹듯이 썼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하이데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재는 언제나 존재자의 존재고 존재 자체로는 형성되지 않는다. 존재는 언제나 특정한 존재자의 존재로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얘도 물러가겠습니다. 칠십다섯 번째 하이데거의 jeweilen, jeweils, jeweilig, 각기 그때마다라는 단어를 가진 형용사 부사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도TV 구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는 꼭 유튜브에 눌러 주십시오. 물러가겠습니다.